운동 혹은 다이어트를 하면 먹는 것을 줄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단백질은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해서 닭가슴살이나 돼지고기, 소고기 등 고기류를 먹게 되는데 이걸 현실적으로 매일 챙겨 먹는다는 게 어렵잖아요. 단백질을 쉽게 챙겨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 단백질은요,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은 양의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3대 영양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다양한 기관이라든지 효소, 호르몬 등 신체를 이루는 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력 감소를 막아줘서 근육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 면역력을 유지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식탐 호르몬을 억제해주는 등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을 현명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백질의 종류를 살펴보면은요, 완전 단백질과 불완전 단백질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다면 완전 단백질이라고 이야기하고요. 필수 아미노산 중에 한 가지라도 부족하게 되면은 불완전 단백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요, 모두 완전 단백질이고요. 그 밖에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완전 단백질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불완전 단백질의 경우에는요, 서로 보완작용을 통해서 다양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함으로 인해 가지고 완전 단백질 형태로도 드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단백질의 경우 직접 흡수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몸의 장 속에서 소화효소에 의해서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작은 물질로 분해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돼야만이 흡수가 되어서 우리 신체에 필요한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흡수된 아미노산은요, 신체의 조직이라든지 효소, 호르몬 등을 합성하는 데 이용이 됩니다. 우리 체내에서 생성할 수 있는 아미노산도 필수 아미노산과 비필수 아미노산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필수 아미노산은요, 신체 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따로 반드시 식품을 통해서 섭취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단백질은요, 각기 다른 약 20가지의 다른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아미노산이 한 가지라도 부족하게 되면은요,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 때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특정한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는 식품을 섭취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는 단백질을 완전 단백질이라고 말씀드렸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달걀이라든지 우유라든지 생선들도 모두 다 동물성에서 얻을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편 콩이라든지 곡류라든지 견과류 등의 식물에 포함되어 있는 식물성 단백질에는요, 한 가지 이상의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불완전 단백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요, 체내 흡수량이 높아서 적은 양만 섭취해도 영양 섭취량이 충분하지만 일반적으로 지방을 좀 많이 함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섭취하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식물성 단백질은요, 지방 함량이 적어서 칼로리가 낮은 편이고요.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이 없어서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필수 아미노산 중 단백질의 합성에 꼭 필요한 특정 아미노산이 빠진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각 식품별 단백질 함유량을 좀 살펴보자면요. 함유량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별 100g당 단백질 함유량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닭가슴살은 100g당 대략 약 35g 정도의 단백질이 함유되어져 있고요. 소 등심의 경우는 약 21g, 연어는 한 20g, 달걀은 한 11g 순으로 함유가 되어져 있고요. 식물성 단백질의 경우는 대두, 노란콩으로 알려져 있는 것은 34g, 거의 소고기보다도 많이 들어있고요. 땅콩도 26g, 아몬드도 23g, 두부 같은 경우에는 약 8g 정도가 함유가 되어져 있는데요. 두부는 상대적으로 수분 함량이 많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적은 것으로 보이지만요. 건두부의 경우는요, 단백질 함량이 훨씬 더 높은 편이고요. 더군다나 두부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가장 높은 편이기 때문에요. 효율적인 면에서는 두부 단백질이 단연 그 효율이 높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요, 적극적으로 권장해드리는 대표적인 단백질 식품입니다. 단백질을 잘 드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 다양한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고단백질 식품이라고 해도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동물성 단백질하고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실 경우에는요, 단백질 합성 효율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1대 3의 비율이라든지 30대 70%의 비율로 섭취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권장하는데도 이유가 있는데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섭취할 수가 있고요. 식물성 단백질 비율을 많이 섭취함으로 인해 가지고요, 섭취 열량은 줄일 수 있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와 더불어서 심혈관 질환까지 예방해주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 등도 식물성 단백질 안에 골고루 들어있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이 높은 것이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식물성 단백질이 좋다고 생각하셔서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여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식물성 단백질은 가급적이면 익혀서 드시라는 것입니다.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 식품을 날로 드시게 되면은요, 세포벽이 깨지지가 않아가지고 단백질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지게 되거든요. 대신에 열을 가하게 되면은요, 세포벽이 깨져서 흡수율을 높여주고요, 소화 흡수율이 향상되게 됩니다. 생콩에는요, 우리 위에서 단백질을 소화하는 트립신이라고 하는 효소를 방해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생콩을 드시게 되면 소화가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설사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양분의 흡수를 방해하는 피트산이 많이 함유되어져 있기 때문에 물에다가 충분히 담가두었다가 가열을 해서 드시는 것이 다른 영양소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아몬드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생아몬드는요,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몬드는 꼭 볶아서 드셔야만 합니다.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콩은요, 생으로 드시기 힘들기 때문에 가루라든지 콩물로 만들어 드시면 좋은데요. 콩을 가루로 만들어서 요리에 첨가하거나 두유로 만들어서 간식처럼 드시면요, 흡수율도 높아지게 되고요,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콩 이외에도 식물성 단백질을 드실 경우에는요, 파우더 형태로 물에 타서 드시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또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요, 매 끼니마다 조금씩 나누어서 골고루 드시기입니다. 하루 동안 섭취 가능한 단백질의 양을요, 균등하게 나누어서 섭취하시는 건데요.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을 한 끼에 몰아서 드시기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 등 균등하게 분배해서 드시게 되면 단백질을 통한 근육의 성장뿐만 아니라 재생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체가 근육 성장을 위해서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누어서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한 끼당 필요한 단백질의 양을 꾸준히 섭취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가 있겠죠. 세 끼 드시는 것만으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다 싶으시면요, 간식으로 두유라든지 견과류 등으로 단백질을 보충해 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드시는 단백질의 양인데요. 자신의 연령과 체중에 따라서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셔야 합니다. 19세 이상 일명 성인의 경우는요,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체중 1kg당 대략 1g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체중이 70kg 정도라고 하신다면 하루에 드셔야 될 단백질의 양은요, 약 70g 정도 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단백질을 매 끼니 한 20g에서 30g씩 골고루 분산해서 섭취하시는 것이 최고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65세 이상 노년층인데요. 나이가 들게 되면서요, 단백질의 소화 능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흡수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적정 근육량을 유지하는 목적으로 체중 1kg당 1.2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것들을 권장하는데요. 대한노인병학회에서는요, 노년층의 신체 기능의 유지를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량을 일반 성인들보다 약 30% 정도 많은 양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층은요, 소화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소화가 용이한 두부라든지 부드러운 장조림이라든지 아니면 연한 생선 등 씹기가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식품을 권장하고요. 한꺼번에 드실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간식이라든지 두유나 견과류 같은 식품을 간간히 드시는 것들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드실수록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쓰셔야 하고요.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근력이 떨어지게 되다 보면은요, 근육 손실이 급격하게 오게 되고요, 노화도 급격히 진행되기 때문에 꼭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왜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이가 드실수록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65세 이상 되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좀 더 많이 늘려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 반대로 탄수화물의 양은 줄여 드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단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